남편 이응 세자빈이 시아버지를 향한 원망의 눈빛이 남아있다. 이 원망은 자신의 남편이 고국에서 9년간 고난을 겪은 끝에 죽음에 이르게 되었을 때, 특히 그를 사랑하는 아들로서 그 죽음을 마주할 때 더욱 강해졌다. 이후 이영익이라는 의원이 인조를 보내 세자의 죽음을 가속화시킨 사건이 발생하면서 이영에 대한 의심과 불안이 계속되었다. 세자의 죽음은 미드에서처럼 끔찍하게 묘사되지 않았지만 이영이 보낸 인조와 관련된 의문스러운 사건들이 묘사되었다. 이로 인해 연인의 작가는 캐릭터들이 인조의 소연 독살에 대한 무거운 주제에 대해 심각하게 다뤄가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세자빈은 강한 신앙심을 지닌 인물로 그림되었으며 세자의 죽음 이후에도 계속해서 의심스러운 현상을 관찰하고 있다. 특히 한열이 심한 상황에서도 세자빈은 쉼을 놓지 않고 계속 의문을 품고 있는 것으로 묘사되었다. 또한 신이 두 번이나 의심스럽게 바라보는 장면에서 작가는 이러한 의심에 대한 강조를 하고 있다. 소연의 죽음 이후 강빈은 예쁜 눈으로 인조를 원망하는 모습이 등장한다. 하지만 소연이 살아있을 때조차 강빈이 실제로 그런 마음을 품고 있었다면 그 마음이 그렇게까지 깊지 않았을 것이라는 의문이 제기된다. 더구나 강빈이 자신의 아들을 세자로 책봉해야 하는 상황에서 인조가 직접 아들을 죽게 만든 내면적인 책임감 때문에 강빈의 눈빛이 더욱 의미심장하게 느껴진다. 김상현과 최명길의 대화에서는 무효가 자신의 죽음에 대해 기민한 모습을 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시대의 제약으로 인해 어디서도 피할 수 없었다는 현실이 나타난다. 세자일은 세자빈이 그저 사약을 받을 뿐이었다. 하지만 세자빈은 똑똑한 사람으로 묘사되며 소연의 죽음과 이에 따른 운명을 예감할 정도로 예리한 직감을 지니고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소연은 장에게 남긴 글에서 뭔가를 남겼지만 그것을 왜 표언겸에게 주지 않고 베개 속에 숨겨놓았는지에 대한 의문이 남는다. 이를 통해 표언겸이 발견할 가능성이 없는 곳에 위험하게 숨겨진 것일지도 모른다. 표언겸의 배신을 우려해 자신의 편지를 직접 숨겨놓은 것일 수도 있다. 작품에서는 표언겸이 유혹당하는 장면이 나타날 예정이라는 예고가 있다. 이는 병자호란 이후의 시대에서 금의 가치가 높아져 그만큼 큰 유혹이 발생할 것임을 시사한다. 유혹을 받는 이는 겁에 질린 인조의 사람 또는 욕망의 질주에 빠진 조소윤과 같은 인물일 것으로 보인다. 마지막으로 세자를 충신으로 섬긴 표언겸이 세자에 대한 역심을 표하는 거짓 증언을 하게 되고 남은 세자의 신하들을 척결할 것으로 예상된다. 모든 유혹이 표언겸에게 집중되어 있을 것을 예감하고 표언겸이 흔들리지 않도록 아내가 직접 그것을 발견하도록 배치되어 있는 것이다.
하지만 표현겸이 배신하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은 없다. 연인의 소연이 표현겸을 100% 믿지 못한다는 사실은 어쩔 수 없는 현실로 남는다. 소연은 심양에서의 경험을 통해 모든 일을 인조에게 보고해야 했던 아버지의 존재를 평생 동안 곁에 두어야 하는 슬픔을 겪고 있다. 결국 리뷰를 통해 슬픔을 나누는 작품이지.